작은 원룸에서도 강력한 공기청정 효과를 원하신다면 이 AOSS 가정용 초미세먼지 실내흡연 냄새 제거 저소음 공기청정기를 꼭 고려해보세요.
Artlist.io.
터치로 간편하게 조작 가능하며 실시간 공기 상태 표시로 언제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360도 공기 흡입으로 구석구석까지 정화하며 C타입 전원 연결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강력한 다중 활성탄 필터로 미세먼지와 냄새를 99.9% 제거해주어 집안 공기질이 확실히 좋아지고 소음도 거의 없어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의 만족도도 높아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까지 갖추고 있어요. 정말 만족스럽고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